안녕하세요, 유리달빛입니다. 오늘은 디올 립글로우 신상 로즈우드 컬러와 핑크 컬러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영상 다 보시고 나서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디올은 리본 포장이 굉장히 예뻐서 선물하기 좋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왼쪽이 기존 핑크 컬러, 오른쪽이 로즈우드 컬러인데요. 케이스는 똑같이 반투명한 핑크 케이스에 담겨져 있어요. 먼저 핑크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워낙 유명하죠. 국민 립밤으로 불릴 정도로 인기가 많은 컬러인데요. 청순한 느낌의 반투명한 살구 핑크 컬러가 특징이에요. 굉장히 촉촉한 대신 이렇게 무르거나 뭉개지기 쉬우니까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로즈우드 컬러인데요. 이번 신상 컬러인데 이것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톤 다운된 말린 장미 컬러예요. 발색도 핑크보다는 더 진하게 올라오고요. 제형도 더 단단해서 편하게 바르기 좋아요. 손등에 먼저 발색해봤어요. 아래가 핑크, 위에가 로즈우드 컬러입니다. 둘 다 촉촉하고 반투명한 제형이라서 부담없이 데일리로 바르기 좋아요. 먼저 로즈우드 컬러부터 발라봤는데요. 영상은 붉은기가 강하게 나와서 사진에 더 가까운 발색이에요. 제 입술에서는 코랄 핑크에 가깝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더 발라줄수록 발색이 진해져서 데일리 립스틱으로도 좋아요. 다음은 핑크 컬러 발라봤는데요. 촉촉하고 여리여리하게 올라오는 핑크 컬러입니다. 역시나 더 발라줄수록 발색이 진하게 올라와요. 좀 더 선명한 발색의 코랄 핑크 컬러를 원한다면 신상 로즈우드, 투명하고 청순한 발색을 원한다면 핑크 컬러 추천해드릴게요.